신입사원이 제일 좋은 차를 타는 거야. 신입사원이 벤츠를 타고 다니고.
지금 솔직히 지금 이 정도 수준이면 와, 다시 배 나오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저한테 욕했던 게 생각이 되게 많이 났어. 욕 안 해?
<laughs> 제가 일부러 제이슨 대표님은 뺐어요.
재미없는 얘기 그만하는 게 어때요?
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왜 승선을 안 하냐라고 봤을 때 그만큼 매력적이지 않으니까 안 하는 거잖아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타민씨입니다. 오늘은 저 부산 중앙동에 잠깐 왔는데요. 여기는 DSI 팀 분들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DSI 마리타임 파트너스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상조라고 합니다.
네, 저는 DSI 마리타임 파트너스의 이수연입니다.
파트너스의 박현우 기관장입니다.
기술 담당 총괄을 맡고 있는 방손배 감독입니다.
한 분 한 분의 승선 경력 좀 말씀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아, 그렇죠.
저는 구십칠 년에 승선해서 이제 승선 총 기간은 오 년이고요. 벌크선 네 척, 자동차선 한 척, 다섯 척 승선을 하고 이게 이천이 년부터 육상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승선 오 년, 육상 근무 이십이 년.
음.
저는 사실 이제 승선 경력이 없는 일반 배 출신으로 이제 그룹 공채로 이렇게 이쪽 분야로 오게 되었는데 쭉 이제 한 회사에 근무를 십육 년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여기 DSI 같이 조인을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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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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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천십 년부터 승선을 했고요. 쭉 승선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일 년 동안 승선을 했고 최종적으로 이제 기관장 직급으로 제가 이제 승선을 마무리하면서 모기업이죠.
네.
제 자회사 이제 관리회사의 감독으로 이제 육상을 시작했고 디에스아이에 합류한 상태입니다.
네. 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졸업한 지가 십육 년이 지났더라고요. 한 칠, 팔 년을 해상에서 있었고 나머지 팔 년을 육상 근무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승선은 대부분 뭐 탱커, LNG 쪽에서 계속 근무를 했었고 국내 회사에도 있었고 이제 해외 송출에도 있었고요.
음. 음.
육상은 이제 우리가 배에서 가장 연락을 많이 하는 선단, 선박 관리 회사의 감독으로 국내에도 근무를 했고 해외에서도 사 년 근무를 했었어요.
음. 네. 다 기본적으로 육상 경력도 많으시지만 남자 세 분께서는 이제 해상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육상으로 또 넘어오신 케이스가 되겠네요, 그렇죠?
음.
씨피계 선장님들이 주로 국적이 어디세요?
음.
뭐 당연히 포션으로는 크로아티아, 인도가 많고요.
어,
그 다음에 영국, 스페인, 어, 이탈리아.
아직 영국 선장님 계세요?
맞습니다. 예.
음.
영국이 한 세 번째로 많아요.
어,
영국 기관장들도 많고 동유럽도 있죠.
동유럽 쪽 많잖아요. 폴, 폴란드, 뭐, 어, 불가리아,
불가, 예, 불가리아부터 해서 뭐 라트비아.
내가 생각에 나는
아, 라트비아.
예.
영국은 이미 이제 대가 끊겼다고 생각했는데.
아유, 맞습니다.
아, 그거는 해양이 뭐.
음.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내가 다시 돌아간다면 항해냐 기관이냐. <laughs> 지금 여기 기관이
저, 저,
다 기관.
아, 다 기관이에요.
저, 저, 저.
저만 항해고 다 기관이셨잖아요, 그죠?
일단은 이 두 분은 기관장을 안 해보셔가지고
아, <laughs> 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돌아가면 항해사를 해볼 것 같아요. 사실은 그냥 기관 일을 해봤으니 항해사 일도 해보고 싶다라는
음,
음.
개념도 있고, 기관장은 기관장이라는 이후에 단계가 어떻게 보면 없잖아요. 근데 선장은 그 다음 스텝이 한 번 더 있잖아요. 뭐 약간 도선사라는 이런 스텝도 있을 수 있고.
아, 음,
그 항해 중에 기관부 사람들이 이 브릿지에 놀러를 많이 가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승선 때는 왠지 모르게 어, 삼항사 밑이 삼기사 같고 이항사 밑이 이기사 같고 약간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어,
예. 이 선상에서의 책임과 권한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뭔가 조금 우리는 어, 그냥 일하는 사람 같고 이 사람들은 뭔가 어,
커피 마시고
주종, 주종관계예요?
예, 어, 뭔가 뭔가 플랜을 짜는 이런 사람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laughs> 주종관계.
제가 이제 육상근무를 시작하고 인천에 들어온 피씨티씨를 승선을 해서 동승을 했던 거죠.
네네네.
그때 이제 브릿지에서 상주하는 시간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때 입출항을 하는 상황들을 계속 지켜보면서 어, 너무 멋있는 거야. 선장님이 거기서 오다를 하시는데, 뭐 도선사가 계실 때도 그렇지만 선장님이 이제 이렇게 막 강 나가서 이제 도선사 하선하고 난 뒤에 뭐랄까요, 조금 안전한 지역까지 갈 때까지는 선장님이 계속 오다를 하시면서 리드를 하시는데 너무 멋있더라고.
음, 네. 대항으로 나간. 네네. 네.
그 상황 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그때 아 내가 저런 걸 하면 되게 잘할 것 같은데.
음, 어, 되게 잘.
아, 멋있는 거 하고 싶으셨네요.
어?
<laughs>
아, 되게 하여튼 인상적이었어요 그때가. 아마 이항사가 이렇게 해도 소개정을 이렇게 잘 못하셨나 봐요.
네네.
선장님 지금 보시는 거하고 해도하고 어, 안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그 이항사가 약간 이렇게 뭐 움츠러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혼날까봐 이렇게 좀 안절부절 못하는데 거기서는 선장님이 그냥 단호하게 조용해 탁 끊으시고 음, 그대로 계속 딱 주시를 하시고 오다를 딱 이렇게 냉철하게 오다를 딱 내리시더니 나중에 이제 어 이제 내려간다.
음, 어,
이항사 끝나고 내 방으로 와. 딱 그러시고 내려가시더라고요.
어, 어.
그 안에서 뭐 빠따를 맞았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일을 하시는 상황까지는 거기서 어, 그분 스트레스를 딱 안 주시고 딱 끊고 내려가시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쨌든. <laughs> 프로페셔널 하시네요. 예.
예.
어.
아, 내가 저걸 했어야 되는데.
<laughs>
콘센트 오버홀 잘해가지고 기관 갔을 때.
콘센트 오버홀이요? 아, 저, 저, 이거, 이거 오버홀이요?
그냥 말.
그 우리 션 이사님이 그때 이제 왜 기관부를 가, 기관과를 가셨어요? 이런 질문을 누가 했어요.
네.
아, 기관이랑 전혀 아- 어울리지 않으시는 분이신 거예요.
음, 조금 그렇게 보이나 봐요.
예.
또 그때 이제 생각을 해봤죠. 내가 기관부를 왜 선택했을까? 저희 어머니가 제가 기관과를 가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닌 천상 기계나
예.
이과 가야 된다.
기관 쪽으로 가는 게 맞다. 왜, 그 왜요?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너는 그 집에서 콘센트를 이렇게 분해하는 모습 보니까 니는 내가 볼 때 천상 기관과에 어, 어, 기관과를 가야 된다.
예. 아, 기관, 아, 어머니가 거기서 기관부의 어떤 걸 보셨네요. 아, 예.
손재주, 어, 손재주를 볼 때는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거네요.
어, 예, 그래요.
<laughs> 콘센트 오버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조심해야 돼요. <laughs> 잘 봐.
<laughs> 함부로 뜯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식의 경, 이게 정책이 생겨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좀 대형 회사들, 굵직굵직한 회사들이 이 제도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게 아니고 막 십일 개월, 뭐 육 개월, 팔 개월. 오호, 나는 이거 못하겠다.
기관장 하다가 감독 먹으면 그냥 월급이 그냥 반으로 쭉 잘라지는 거예요.